무궁화 열차가 올라가네요. 자, 여기 이제 여기 터널이거든요. 저 속으로 쏙 빠져가지고 요 앞쪽으로 나올 겁니다. 아, 진짜 나왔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저 삼랑진 쪽으로, 삼랑진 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서 삼랑진 쪽에서는 이제 저 경전선 쪽으로 해서 마산, 진주 이쪽으로 이제 갑니다. 그럼 마침 이제 좀 전에 그 무궁화가 올라가는 걸 제가 잠깐 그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아, 좋네요. 여기서 낙동강 가에 앉아서 저 건너 시루봉 그 천태산 자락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너무 <laughs> 좋습니다. 아이고. 아, 지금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이제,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들이 <laughs> 자전거 전용 그 강가에 도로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 보이네요. 두 사람이 지금 타고 가는 게 보이네요. 저렇게 이제 낙동강 가를 저렇게 자전거 타고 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.
자, 낙동강가에서도 경부선 저 서울 쪽으로 그 무궁화 올라가는 거 지금 여기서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자, 여러분 <laughs> 기분 좋은 날 됩시다. 고맙습니다.